저는 수면제 없이는 잠을 잘 수 없어요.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하지만 수면제를 오래 드시면 기억력이 나빠지고 치매까지 올 수 있다는 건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혹시 평생 약에만 의존해야 할까 봐 정말 걱정되시나요? 안녕하세요. 노인 건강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20년 넘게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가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수면제를 끊고 싶지만 잠 못 들까 봐 불안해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오늘 영상에서는 약 없이 3분 만에 잠드는 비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단순히 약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간단한 행동요법만으로도 자연스럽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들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편안한 밤과 깊은 잠을 선물해 드릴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얼마 전 저희 병원에 오셨던 김희자 어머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곱게 단장하고 오셨지만 어머님의 얼굴에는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진료실에 앉으시자마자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생님, 저는 꼭 하루도 빠짐없이 밤중에 눈을 뜨면 심장이 벌렁거려서 다시는 잠이 안 와요. 이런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십니다. 처음엔 잘 주무시다가도 중간에 깨고 나면 잠이 확 달아나는 분들, 혹은 자다가 화장실에 다녀온 뒤 갑자기 온갖 잡생각이 몰려와 잠을 못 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혹시 나만 이런 건가요? 제가 병이 생긴 건 아닌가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수면 패턴이 바뀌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깊은 잠에 들기 어렵고 자다가 깨는 횟수도 더 잦아지죠. 하지만 이걸 병이라고 받아들이고 나는 이제 잠을 못 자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불안감이 여러분의 잠을 더욱 멀리 달아나게 만듭니다. 김희자 어머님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밤중에 깨는 건 괜찮습니다. 진짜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깨고 난 뒤 어떻게 다시 잠들 수 있는지를 배우는 게 중요해요. 약에만 의존하기보다는 간단한 몇 가지만 바꾸셔도 훨씬 잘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제 말씀을 들으시더니 어머님은 환하게 웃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어머님은 제게 그 말 들으니까 마음이 좀 놓여요. 그동안 괜히 잠 못 자고 괴로워했나 봐요. 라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수면 문제는 사람마다 제각각이고 잠을 못 잔다는 똑같은 말 속에도 그 이유와 형태는 정말 다양합니다. 오늘부터는 그 다양함을 인정하고 내게 맞는 방법을 하나씩 배워나가면 됩니다. 잠은 억지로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을 이해하고 조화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 말 정말 자주 듣습니다. 진료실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어르신들이 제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저는 원래 그래요. 늙어서 그런 거죠. 뭐, 그런데요. 저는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참 안타깝습니다. 맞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반만 맞는 이야기거든요. 나이가 들면 수면의 구조는 분명히 변합니다. 깊은 잠, 즉 서파수면, slow wave sleep, 이 줄어들고 밤중에 깨는 횟수가 늘어나고 전체 수면 시간도 예전보다 짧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잠을 못 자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 뇌는 긴장을 풀지 못합니다. 나는 잠이 안 와 하며 걱정하고 어떻게든 자야 해 하며 스스로를 다그치게 되죠. 그리고 그런 마음이 진짜 불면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꼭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나이가 들면 잠자는 방식이 달라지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젊을 때처럼 7, 8시간을 내리 자는 것이 어려울 수는 있어요. 대신 지금의 몸 상태에 맞게 수면 루틴을 새롭게 설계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잠을 잃어버린 능력이 아니라 내게 맞게 조율해야 할 기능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저는 어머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잠이 좀 줄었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저 수면 패턴이 달라진 것뿐입니다. 새로운 패턴에 맞게 생활 습관을 조절하면 다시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 이 말을 들으시더니 어머님은 눈시울이 붉어지셨습니다. 저는 이제 평생 잠 못 드는 줄 알았어요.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정말 위안이 되네요. 이처럼 잠은 나이와 함께 변화하는 과정이지 갑자기 사라지는 기능이 아닙니다. 내 몸이 변화했듯 잠도 그에 맞춰 달라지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그 변화를 받아들이고 내게 맞는 새로운 수면 습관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저는 수면 문제로 저를 찾아오신 분들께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약이나 보조기구보다도 먼저 권해드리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바로 4, 7, 8 호흡법입니다. 이 말을 처음 들으시면 대부분 호흡만 바꾼다고 잠이 올까요? 하고 의아해 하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답해드립니다. 호흡이 달라지면 몸의 상태도 달라집니다.
우리 뇌가 비로소 쉴 준비를 하게 되거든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코로 천천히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7초 동안 숨을 멈춘 상태를 유지합니다. 마지막으로 8초에 걸쳐 아주 부드럽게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이 과정을 자기 전에 불을 끄고 눈을 감은 채 하루에 단 3세트만 꾸준히 반복해보세요. 이 호흡법의 핵심은 우리 몸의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몸이 긴장하고 뇌가 깨어있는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2, 4, 7, 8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자극하여 몸과 뇌를 이완 모드로 전환시켜줍니다. 예전에 어떤 어르신 한 분이 제게 그러셨습니다. 선생님, 처음엔 잘 안 되더니 그냥 숨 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눈이 스르륵 감기더라고요. 중요한 건 억지로 하려 하지 않는 겁니다. 그저 이 호흡을 천천히 따라만 하셔도 돼요. 나는 지금 쉬고 있다 는 마음으로 그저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숨 쉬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 호흡 하나만으로도 이미 여러분의 몸은 이제 쉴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느끼게 될 겁니다. 수면으로의 첫걸음은 바로 이 호흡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호흡이 안정되면 다음 단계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몸의 긴장을 푸는 것, 즉 근육 이완입니다. 잠을 잘 자려면 마음만 편안해져서는 안 됩니다. 몸의 긴장이 완전히 풀어져야 비로소 뇌도 쉴 준비를 시작하게 되죠. 진료실에서 잠은 오는데 자꾸 깨요 라고 하시는 분들 중 대부분은 몸에 긴장이 꽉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운 상태에서도 턱을 꽉 깨물고 있거나 어깨가 잔뜩 올라가 있거나 배에 힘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름하여 누운 채로 하는 전신 근육 이완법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침대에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발가락에 힘을 꽉 줬다가 툭 하고 풀어보세요. 그 다음에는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배, 가슴, 어깨, 팔, 손가락까지 각 부위마다 3초 정도 힘을 주었다가 천천히 힘을 빼는 것을 반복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얼굴 근육도 꼭 포함해야 합니다. 특히 턱과 이마까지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마에 주름이 잡힌 채로 주무시는데요. 그건 뇌가 아직 긴장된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 운동은 따로 긴 시간을 할애할 필요도 없고 누워있는 상태 그대로 할 수 있어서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몸의 긴장이 스르륵 풀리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편안해지고 숨결도 저절로 느려질 겁니다. 실제로 70대 중반의 한 여성 환자분께서는 이거 하고 나면 몸이 정말 포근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잠을 자야겠다는 생각도 사라지고 그냥 잠이 와요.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긴장된 몸을 풀어주는 연습입니다. 하루 중 유일하게 내 몸이 온전히 쉬는 시간, 그 시간을 억지로 무언가로 채우려 하지 마시고 비워내는 방향으로 접근해 보세요. 생각보다 잠은 우리 몸이 먼저 알아챕니다. 선생님, 누우면 오히려 생각이 더 많아져요. 이런 말씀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낮에는 괜찮다가도 불을 끄고 누우면 갑자기 온갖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죠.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내일 할 일. 평소에는 별일 아닌 것 같던 일들도 밤에는 유독 크게 느껴집니다. 이럴 때 생각하지 말자 하고 했으면 오히려 잠은 더 멀리 달아납니다. 왜냐면 우리 뇌는 억지를 싫어하거든요. 억지로 생각을 지우려고 할수록 그 생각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추천해 드립니다. 첫째, 생각 덜어내기 글쓰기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머릿속을 맴도는 단어들이나 문장들을 종이에 짧게 적고 그 종이를 머리맡에 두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생각이 정리되는 느낌이 들고 이건 내일 생각하자 는 여유가 생깁니다. 둘째, 반복 문장 집중법입니다. 짧고 단순한 문장을 마음속으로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나는 지금 쉰다, 숨을 천천히 쉬자 같은 문장 하나를 마음속으로 조용히 천천히 따라 합니다. 이 반복은 생각의 속도를 늦추고 뇌를 단순한 리듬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전에 60대 후반의 한 환자분께서는 저는 괜찮아, 괜찮아 이 말만 계속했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 깜빡 잠이 들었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을 방해하는 것은 생각 자체가 아니라 오히려 그 생각을 억지로 억제하려는 노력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생각을 애써 밀어내려 하지 마시고 잠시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마음을 비우는 그 순간 잠은 아주 천천히 여러분을 찾아올 겁니다. 낮에 졸려도 꾹 참고 있어요. 낮잠 자면 밤에 더 잠이 안 올까 봐요. 이런 말씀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듣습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오후에 소파에 잠깐 눕는 것조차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낮에 눈을 붙이는 순간 그날 밤에는 잠이 오지 않을 거라는 생각 때문이죠. 그런데요, 이것 또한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낮잠을 무조건 피해야 한다는 것은 수면에 대한 잘못된 인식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낮잠은 잘 조절하기만 하면 밤잠을 도와주는 아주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깊이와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짧은 낮잠은 뇌와 몸에 충분한 휴식을 줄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 낮잠을 자느냐, 그리고 얼마나 자느냐입니다. 오후 3시 이전에, 그리고 20분 이내로만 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시간대를 넘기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흐트러져 밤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74세 김유순 어머님은 오후만 되면 머리가 띵하고 눈이 감겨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점심 식사 후 의자에 앉아 눈만 살짝 감고 조용히 15분 정도 쉬시라고 권해드렸죠. 처음에는 걱정이 많으셨어요. 이러다 밤에 또 잠을 못 자면 어쩌죠? 하지만 일주일 뒤 다시 뵈었을 때 어머님은 놀랍게도 신기하게도 오히려 밤에 잠이 더 잘 와요. 눈만 감고 쉬는 시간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낮잠은 무조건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현명하게 활용하면 든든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억지로 졸음을 참느라 온종일 피로에 시달리기보다는 짧고 적절히 조절된 휴식을 통해 낮의 에너지를 회복하고 밤잠을 더욱 깊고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규칙입니다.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대에 짧고 가볍게 눈을 붙여보세요. 이걸 낮잠이라기보다는 마음 놓고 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 작은 여유가 여러분의 밤잠까지 편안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누웠는데 눈은 감았고 몸도 움직이지 않는데 머릿속만 계속 깨어있는 느낌. 다들 경험해 보셨죠? 특별히 많은 생각이 드는 건 아닌데 뭔가 말똥말똥하고 오히려 왜 잠이 안 올까 하는 생각이 들수록 더 정신이 또렷해지는 느낌. 이럴 때 저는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바로 뇌를 쉬게 하는 눈동자 이완 운동입니다. 말 그대로 눈의 움직임으로 뇌를 쉬게 하는 방법이죠. 방법은 이렇습니다. 눈을 감은 상태에서 눈동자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움직이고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이것을 자연스럽게 억지로 힘주지 않고 반복하는 겁니다. 속도는 마치 천천히 흘러가는 풍경을 따라가듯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해요.
이 단순한 눈의 움직임이 뇌파를 안정시키는 brainwave stabilization 데 놀랍도록 큰 도움이 됩니다. 눈은 흔히 뇌의 일부라고도 하잖아요. 실제로 눈동자의 움직임과 뇌의 긴장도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눈동자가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면 우리 뇌도 스스로 지금은 안정된 상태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제가 이 방법을 처음 소개해드렸을 때 76세 박봉천 어르신께서는 처음엔 웃으셨어요. 이걸로 잠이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시면서요. 그런데 일주일 뒤 다시 뵈었을 때 어르신은 놀랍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이상하게 잠이 잘 와요. 눈 감고 그렇게 몇 번만 움직이면 생각이 딱 멈추는 느낌이 들더니 어느 순간 잠들어 있더라고요. 사실 이 방법은 수면의학뿐만 아니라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 치료, 불안 조절 훈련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용되는 운동입니다. 그만큼 효과가 확실히 입증된 방법이기도 하죠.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잠은 너무 집중하는 순간 오히려 달아나 버리니까요. 그저 지금 나는 내 몸과 마음을 쉬게 해주고 있다 는 편안한 마음으로 천천히 따라가듯이 해보시면 됩니다. 이 눈동자 운동은 특히 머릿속 생각은 잠잠한데 뇌가 깨어있는 듯할 때 혹은 심리적으로 안정이 필요한 날에 큰 도움이 되는 작은 습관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침대 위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에 눈동자 하나로 나를 쉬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잠은 그렇게 조용히 여러분을 찾아올 겁니다. 이번에는 제가 진료했던 박정자 어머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69세이셨던 어머님은 정말 너무 지치고 피곤한 얼굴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약 없이는 정말 한숨도 못 자요. 하루라도 안 먹으면 새벽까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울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께 아주 간단한 수면 루틴을 알려드렸습니다. 저녁 9시에 족욕 10분. 그리고 라벤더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린 수건을 베개 옆에 두세요. TV는 잠들기 30분 전에 끄고 방 조명도 최소한으로 줄이세요. 박정자 어머님은 처음에는 정말 이걸로 잠이 오겠어요 하며 반신반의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 뒤 어머님을 다시 뵈었을 때 어머님은 놀랍게도 신기하게도 약 없이도 잠들었어요. 이제 밤이 무섭지 않다고 하셨어요. 이게 바로 꾸준함의 힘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방식으로 우리 몸에게 이제 잠들 시간이야 라고 알려주는 것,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몸과 뇌를 안정시키고 이제 잠들어도 괜찮다 는 안심 신호를 보냅니다.
잠은 억지로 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잠을 알아차릴 수 있게 유도하는 것, 그것이 이런 행동치료, behavioral therapy의 진짜 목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잠이 잘 올까요? 라고 물으시지만 정작 중요한 건 내가 과연 어떤 환경에서 잠들 준비를 하고 있는가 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시간, 그 시간의 질이 바로 여러분 수면의 질을 결정짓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가장 많이 알려드리는 저녁 시간 숙면을 위한 세 가지 습관을 말씀드릴게요. 저녁 시간 숙면을 위한 세 가지 습관. 첫 번째는 조명입니다. 저녁 8시 이후에는 가능한 한 빛을 줄이세요. 특히 형광등처럼 하얗고 강한 조명은 우리 뇌를 깨어있게 만듭니다. 가능하다면 노란빛 스탠드 하나만 켜두시고 스마트폰이나 TV 화면도 조금씩 멀리하세요. 이렇게 빛을 낮추는 것만으로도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자연스럽게 증가합니다. 두 번째는 체온 조절입니다. 사람의 몸은 잠들기 전에 체온이 살짝 떨어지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래서 족욕처럼 따뜻하게 몸을 데워준 다음 그 온도를 천천히 식혀주면 뇌가 아, 이제 잠 잘 시간이구나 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30분만 발을 따뜻한 물에 담그고 가볍게 몸을 닦은 뒤 침대에 누워보세요. 이 체온 변화만으로도 수면 유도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카페인 제한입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는 끊었는데도 왜 잠이 안 올까요? 라고 하시지만 홍차, 초콜릿, 심지어 감기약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모르고 섭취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하다면 오후 2시 이후에는 모든 카페인을 피하는 것이 밤잠을 깨우지 않는 기본 원칙이에요. 예전에 어떤 72세 여성 환자분께서는 저는 커피 한 잔도 안 마시는데 왜 잠이 안 올까요? 하셨는데요. 매일 저녁 드시는 감기약 안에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거 하나를 바꾸고 나서 수면 패턴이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이 세 가지 어렵지 않죠? 조명, 체온, 카페인. 이건 모두 내가 직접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이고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 가능한 것들입니다. 잠은 침대에서만 오는 게 아닙니다. 잠드는 환경을 준비하는 시간부터 이미 시작되는 것, 그게 바로 저녁 시간의 역할입니다. 여러분의 집이, 여러분의 방이 잠이 오기 쉬운 곳이 되도록 오늘부터 천천히 바꿔보세요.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나눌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여러 가지 수면 이야기를 해보셨죠? 하지만 이 모든 방법 위에 꼭 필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기다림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이겨야 하는 대상처럼 생각하세요. 오늘은 꼭 자야 해. 내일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왜 잠이 안 오지? 큰일인데, 이런 마음이 들면 들수록 뇌는 더욱 각성하게 됩니다. 수면은 원래 조용히 찾아오는 손님입니다. 억지로 끌어들이려 하면 그 손님은 돌아섭니다. 진료실에 오신 분들 중에는 잠을 자야 하는데 자꾸 시계를 보게 돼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땐 저는 꼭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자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몸을 쉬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회복됩니다. 그 말을 들으신 분들의 표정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저는 여러 번 봤습니다. 잠을 꼭 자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으니 오히려 그 밤은 더 편안하게 흘러갔다고들 합니다. 수면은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내가 잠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진짜 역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4, 7, 8 호흡, 근육 이완, 눈동자 운동, 저녁 습관 루틴, 낮잠 조절, 족욕 같은 실천법들은 모두 기다림의 자세를 돕는 도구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잠을 믿어주는 마음이에요. 약 없이 잠든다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많은 환자들이 해냈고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어진 시간으로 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조금이라도 깨닫는다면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잠을 거부하지 말고 편안하게 기다리세요. 여러분의 밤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편안한 수면과 건강에 관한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